여러분, 점점 더워지고 습해지는 올해 여름 잘 버티고 계신가요? 벌써부터 전기세 걱정된다는 분들 많으시죠? 특히 에어컨 하루만 틀어도 전기요금이 훅 올라가니까 부담이 큽니다. 26도 유지하세요. 외출할 땐 끄세요 같은 얘기는 이제 다들 아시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효과가 검증된 진짜 꿀팁만 모아봤습니다. 특히 시스템 에어컨 쓰시는 분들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. 1. 실외기에 그늘 만들어주기. 에어컨 실외기가 햇볕에 달궈지면 냉방 효율이 떨어지고 전기를 더 먹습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실외기 위에 은색 그늘막이나 방수천 하나 덮어주세요. 이거 하나만으로도 전력 사용량이 최대 10% 줄어든다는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. 2. 실외기와 벽 사이 최소 30cm 띄우기. 실외기가 벽에 바짝 붙어 있으면 열기가 빠져나가지 못해서 에어컨이 더 힘들어집니다. 30cm 이상 꼭 띄워주세요. 삼성전자 실험 기준으로 이 거리가 안 되면 냉방 효율이 20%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. 3. 찬바람은 위로, 따뜻한 공기는 밖으로. 에어컨 바람은 무거운 찬 공기라 아래로 가라앉습니다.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를 천장 쪽으로 향하게 돌려서 공기를 순환시켜주세요. 냉방 속도 빨라지고 전기세는 자연히 줄어듭니다. 또한 에어컨 켜기 전에 선풍기로 실내의 더운 공기부터 빼내고 켜면 전력 사용량이 12% 정도 줄어든다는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. 4. 단기 외출 시 에어컨 끄지 마세요. 시스템 에어컨 사용자 주목. 컨버터형, 즉 시스템 에어컨 사용하시는 분들은 30분에서 1시간 정도 잠깐 외출할 때 에어컨을 끄지 마세요. 초기 구동 전력이 많이 들고 실내 온도가 올라간 걸 다시 낮추기 위해 더 많은 전기를 쓰게 됩니다. 이럴 땐 절전 모드나 약풍으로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전기세를 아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5. 창문에 은색 단열 필름 붙이기. 햇빛이 잘 드는 방은 실내 온도가 쉽게 올라갑니다. 창문이나 베란다 유리에 은색 반사 필름을 붙여보세요. 실내 온도를 약 2에서 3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에어컨 부담이 줄어듭니다. 특히 서양, 남향방에 사시는 분들께 효과가 큽니다. 오늘 알려드린 팁들은 효과가 확실한 방법들입니다. 작은 습관이지만 꾸준히 실천하시면 여름철 전기요금에서 큰 차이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시원하게 여름 보내시고 전기세는 확실히 줄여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도 꼭 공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